100인의 푸드톡.
저는 어렸을 때부터 베이킹을 너무 좋아해서 아무래도 베이킹 종류의 요리들은 저한테 굉장히 좀 특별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새콤달콤한 맛이 정말 최고인 레몬 머랭 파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냄비에다가 레몬즙과 설탕, 물을 같이 넣고 보글보글 끓여요. 그런 다음에 다른 볼에다가 노른자랑 설탕 그리고 전분을 같이 넣고 거기다 레몬 껍질을 살짝 제스터에다가 살짝 갈아줘가지고 레몬 껍질도 같이 넣고 그런 다음에 그 생크림이랑 앞에 끓인 것들이랑 한꺼번에 넣고 섞어줘요. 이거를 냄비에 넣고 골고루 눌어붙지 않게 저어주면서 탱글탱글한 상태가 되면요. 불에서 뺀 다음에 밑에 얼음물을 받친 데다가 살짝 식혀줘요. 그리고 반죽에 온기가 살짝 남아있을 때 버터를 넣고 잘 섞어주고요. 그 사이에 머랭을 준비하는데 80% 정도 머랭이 올라오면 파이지 안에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필링을 채워 놓으면 돼요. 그리고 완성된 머랭을요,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파이 위에다가 도톰하게 돔 모양으로 깔아줘요. 그 다음에 위에 슈가 파우더를 한번 싹 뿌려주시고 예열된 오븐에다가 5분만 구워주시면 완성됩니다. 네, 이 요리의 포인트는요, 레몬 필링인데요. 냄비에서 이제 잘 눌어붙지 않도록 잘 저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한테 요리는 기분 전환을 해주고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는 놀이 같아요. 아무래도 만들어서 많은 분들한테 선물도 하고 그러면은 정을 나눌 수 있는 느낌도 들고요. 요즘 같은 날씨에 레몬 머랭 파이로 새콤달콤하게 기분까지 한번 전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100인의 푸드톡은 결식아동 지원 캠페인입니다.
본 캠페인은 백설과 함께합니다.